오늘은 수능 2일 전 11월 12일이에요.
내일 모레야. 근데 우린 3일 뒤, 아니, 이 뒤가, 3일 뒤가 더 떨린다, 그치?
예. 저희 반에는 수능 날짜가 없어요. 달력에도 수능 날이 아예 표기가 안 돼 있는데.
뭔 줄 알아?
네?
볼펜이요?
볼펜이요?
걔네들 위에 올라갔다 써놔야겠다. 더 끄이니까.
떠먹는 불가리스. 떠먹어볼까나? 이거 보여드려야겠다.
그냥 공유대로만.
참이 들어가면. 전 이제 넷플릭스 볼 건데
GUF
이게 제 프로필입니다.
네가 사람이라서.
규모
요즘 빠진 거는 한방 아름다웠던 우리 애기.
규모 광고. 아니 내 3,000명이냐?
벌써 17화까지 봤어.
아이씨, 무슨
<laughs> 이게 이렇구나.
방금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.
지금 저거 한 거임?
뭔데요?
아, 박신주가 넷플릭스 보려고 했는데,
빨리 나고 한 거야. 왜? 어, 뭐야?
야, 나 정점 들었어.
오늘 브이로그 찍는 거야.
진짜? 하루에 2,500원씩.
지금 7시 쉬는 시간이어서 우유 가지러 가고 있어요.
이건 근데 1년을 해도
나 잘 찍어. 나 위를 잘 찍었잖아, 신주.
깜짝 놀랐잖아. 나 팔이 왜 저렇게 했는데 마감비가 이렇게 찍은 거야.
너의 정수리만 나오게 찍고 있어, 지금.
저는 오늘 지룩이에요, 지룩.
정수리 찍게.
지룩이라고요.
정수리 찍게.
지룩, 지룩. 야, 이 새끼야.
지새끼야.
교무실 우유 안 들고 왔어.
에휴, 나 먼저 간다.
같이 가자.
<laughs> 가는 김연정. 까새끼. 저 쥐새끼. 이게 뭐지? <laughs>
힘들어.
수능 이틀 남은 소감은요?
네. 어때요?
어머, 이틀이나 남았구나. <laughs>
또 이틀이나?
아직도 이틀이나?
제가 한번 교무실에 우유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냄새가 나네요.
교무실 문 닫기. 네 얼굴 나와. 괜찮아?
뭔 짓을 한 거야? 뭔 짓을 한 거야, 그냥.
민서 넣을게 이대로.
어?
<laughs>
어. <laughs> 대답한 거다 방금.
넣으라는 거야.
어. 어. <laughs> 청청청청.
머리가. 오늘의 OOTD.
뭐야, 오늘 그 영상 찍어?
불만이야?
물어봐는 거잖아.
나도 먹을래. 나 어제 이거 먹었어. 존맛해.
이재성 채팅 있어.
여기가
저는 모자이크 처리.
니 치워서
야, 취미생이 완전 안전한 직업 아니야?
그 밀집과에서 만나자. 근데 이빨 네가 스케일링 해줘. 사실 싫어.
알겠어, 내가.
싫어. 나 니한테 안 갈 거야.
잠깐, 정신 좀 빨리 나오라고.
갑니다, 저희. 알겠어요.
인성. 바이바이.
오케이. 이거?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도서실 왔어요.
오늘
수입은 어떻게 되나요?
없어요.
야, 이름이 웃김.
아, 진짜요?
소고기 찹스테이크.
찹스테이크.
임연수 순살 양념구이. 야콘 오이 무침.
야, 수지야, 아니 근데 니 역광이라도 예쁘다. 역광인데도 예쁘다. 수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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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번 봐줘. 아, 수지!
제 거치대예요. 아니, 사실 김연정 건데 종이컵에 <laughs> 아주 good idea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난 야채야.
개꿀이죠? 나 속이 더부룩해.
나도 나 사탕 먹어서.
과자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오늘. 휴지 없지?
응. 제 입술 닦은 휴지 이거 있는데 이거라도 할래? 종류 진짜 맛있어.
김태양 바이.
아이고.
걔 흐리게 나왔어. 블러 처리됐네.
안녕하세요.
안녕. 오늘은 수능 전날, 하루 전날. 전날. 대박.
야, 시간이 진짜 빠르다.
그래서 교복 입고 왔고 전 마카롱 먹을 거예요.
참 마카롱스럽게 생겼다.
무슨 맛인데? 카페 모카.
한 입만.
꺼지고. 줘야지 당연히.
어떻게 꺼진다고 가지고
주려고 했어. 대답 안 할 거야 항상.
뭐랬어?
하란 말.
뭘? 빨리 꺼내.
빨리 꺼내.
당장 꺼내.
그래서
세민이 그림 개같이 그렸대.
진짜?
어?
이 그림 다시 그려줘. 그러면 그림 인정해줄게.
은서.
쌤, 저는 어때요?
그러니까 연정이는.
그림?
이제 6분 뒤면은 강당에 다들 모일 거예요. 제가 머리 예쁘시네요. <laughs>
이러고 있어.
오, 이 보이세요?
이 보이세요? 이 보이세요?
뒤에 이서빈 오게 티인데, 오, 너무 예쁘죠?
이렇게 보이세요?
제가 잘랐어요.
I love 명근.
쉬는 시간에.
태양이는 머리가 왜 그래?
나 머리 안 감고.
아, 야, 저런데 잉 좀 그만해봐봐. 나 진짜 편집한데. 수능 장도시 끝나고 이거 받았어요. 짜잔. 뭐뭐 들어있냐? 일단 이렇게 다 받았거든.
예, 감사합니다.
이건 뭐야? 아, 엿도 있어. 야, 엿 처먹건 줄 알았는데 여츠 먹고였어. 여츠 먹고.
뭐라고?
여츠 먹고 합격. 엿 처먹건 줄.
엿, 엿.
엿. 끝! 야! 끝! 내일 수능 화이팅!
화이팅 하세요! 우리는 화이팅!
아, 수능 화이팅!
<laughs> 우리가 영상을.
화이팅! 안녕.